안녕하세요. 네, 추석 잘 보내고 계시죠? 추석 마지막 날입니다. 소중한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셨을 테고, 혹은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이 있으셨다면 좋은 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달이 참 예쁘네요. 하나님 만드신 이 세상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야고보서 4장 11절부터 12절. 형제자매 여러분, 서로 헐뜯지 마십시오. 자기 형제 자매를 헐뜯거나 심판하는 사람은 율법을 헐뜯고 율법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대가 율법을 심판하면 그대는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입니다. 율법을 제정하신 분과 심판하시는 분은 한 분이십니다. 그는 구원하실 수도 있고 멸망시키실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그대가 누구이기에 이웃을 심판합니까? 비방, 누군가를 비방해 본 기억 혹은 비방당해 본 적? 저는 참 비방을 많이 <laughs> 당해왔습니다. 학창시절 운동하던 시기에 비방을 참 많이 당해봤고요. 그리고 군대에서도 참 그런 시간들이 제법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비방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해치려고 흠을 들추는 것입니다. 비방은 왜 할까요? 비방은 자기 기준에 맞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비방합니다. 이 선을 좀 더 많이 넘어서서 다른 사람을 괴롭히기 위해서 비방을 한다면 정말 나쁜 사람이죠. 그런데 자신의 삶 안에서 계속 비방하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자기 기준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판단하는 것이죠. 판단하는 것은 내 기준으로 상대방을 판단합니다. 매우 교만하다는 것은 더 큰 잘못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지적하는 대상보다 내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상대에 대해서 비방하고 판단하죠. 마태복음 7장 3절에는 어찌하여 너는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혹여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도 판단한다면 자신이 상대방보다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남의 흠은 잘 보지만 자신의 잘못은 보지 못하는 경향입니다. 야고보서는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얘기하죠. 율법을 헐뜯고 율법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헐뜯는 것이 율법을 심판하는 것과 같대요. 율법은 크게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얘기하죠. 더 크게 덩어리를 말씀드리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비방할 때 하나님도 또 내 이웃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대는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입니다. 율법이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을 위해 주신 거룩하고 완전한 우리의 율법, 우리를 잘 살게 이끌어주는 율법, 내가 율법의 심판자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즉, 이걸 조금 더 표현하면 내가 하나님이다. 하나님보다 위에 있다. 아마 그 당시에 남을 헐뜯고 그런 공동체, 그런 사람들이 많았었나 봐요. 이간질하고 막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렇게 강력하게 야고보는 야고보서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대가 누구이기에 이웃을 심판합니까? 함부로 그렇게 말합니까? 그럴 자격이 있나요? 때때로 살아갈 때 제가 좀 많이 이야기하고 저도 많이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내 생각, 내 기준으로 살아가는 모습, 이런 단어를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살아가면서 내 생각, 내 기준으로 말할 때 하나님보다 우선되어지는 아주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세상을 살아갈 때 요즘은 더 두 세상을 보는 것 같아요. 마치 세상과 인터넷 세상이라고 할까요? 내가 막 이렇게 살아가는데요. 인터넷 참 많이 하잖아요. 클릭하고 들어가면 또 그 새로운 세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세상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그 안에서 제 안에 아주 판단가의 사투를 벌여요. 다른 사람이 사진을 올렸거나 다른 사람이 어떤 글을 올렸거나 그러면 그걸 보면서 좋을 때도 있고 참 감사할 때도 있지만 어떤 이야기들을 보면서 자꾸 판단하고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이 있어서 이런 말을 하지? 이런 일이 왜 일어났지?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막 죄를 참 많이 짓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마치 하나님 된 것처럼 이 세상을 판단하고 함부로 말하는, 함부로 생각하는 그런 연약한 제가 되어지죠. 그러다 보면 생각이 흘러넘쳐서 언어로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하게 되고 그런 연약한 나의 모습을 참 많이 봅니다. 그러한 모습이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리에 앉게 되는 것이죠. 이 느낌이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아요. 너무 교만한 상태. 이런 나의 모습을 발견하는 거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니요, 너무 중요해요. 이웃을 판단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죠. 여러분, 살아가면서 혹여 우리의 모습 속에 비방하는 모습이 있습니까? 비방하지 마십시오. 또한 판단하지 마십시오. 또한 그때마다 나를 깨닫고 나를 또 마음을 잘 돌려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들을 잘 생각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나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를 잘 살게 하시려 율법을 주시고 율법을 지키게 하시고 또한 그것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는데요. 때때로 내가 함부로 누군가를 판단할 때 그것은 율법을 무시하고 때로는 그게 지나칠 때는 하나님의 자리에 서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 비방하는 마음, 판단하는 마음 다시금 잘 돌아볼 수 있도록 내 마음, 내 내면을, 우리의 내면을 잘 가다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싱싱하게 여러분들 마음 잘 가다듬고 싱싱하게 살아가십시오.